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가 가동이 되면은 지금보다도 한 차원 높은 상생 협력을 계획하고 있다는 바로 곽노정 SK하이닉스 대표이사가 세덱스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야심찬 포부를 발표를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내용을 한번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어, 들으시면은 아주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아서 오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곽노정 SK하이닉스 대표이사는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 가동하면은 지금보다 한 차원 높은 상생협력을 계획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곽노정 SK하이닉스 대표이사 사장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본격 가동을 시작하면 국내 반도체 생태계를 아우르는 상생협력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세덱스 반도체 대전입니다. 세덱스 이천이십이 년도 키노트 연설에서, 어, 곽 사장은 그 한국 반도체 산업협회 회장도 겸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로 수준 높은 협력이 필요할 때라고 하면서 세계 탑 포에 해당하는 장비사들이 이미 국내 업체들과 연구 개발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국내의 많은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도 협력을 위한 준비에 돌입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이천이십칠 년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가동을 하면은 지금보다도 한 차원 높은 상생 협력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지금까지의 협력은 동반 성장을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국가 간 반도체 경쟁이 심화함에 따라서 지속 가능하기 위한 협력이 돼야 한다고 그 말을 했고, 이를 위해서 소재 부품 장비라는 소부장 업체와 칩 메이커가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협력하는 단계에 들어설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세덱스 이천이십이 년도 SK하이닉스 전시관에 많은 관람객들이 그 구경을 하는 모습이 사진에 포착이 됐네요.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국내 최초의 반도체 생산단지이자 총 백이십이조 원가량이 투입된 단일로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인데 이천이십오 년 일기 팹을 착공한 뒤 이천이십칠 년도에 본격적으로 공장을 가동하는 것이 목표로 되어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해당 반도체 산업단지 구축안을 발표하면서 총 네 개의 반도체 공장과 더불어 소부장 기업들이 이곳에 입주할 수 있도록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울러 이들과 국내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새로운 방향의 협력 방안까지 추진하겠다고 곽노정 SK하이닉스 반도체 사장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누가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중단이 될 것이며 또, 어, 앞으로 계획만 있지 그 이 반도체 하이닉스 클러스터가 중단이 될 것이라고 여러 가지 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용인 축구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SK하이닉스 반도체에서는 착공을 시작을 했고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도 제가 얼마 전에 그 녹화를 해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 반드시 SK하이닉스 반도체 이제 시작을 합니다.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SK하이닉스 반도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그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에 들썩이는 용인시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의 그 곽 사장은 메모리 산업은 지금 정말 어려운 시기에 왔다라고 하면서 지난 이 년간 공급 이슈 때문에 장비들 수주에 어려움이 있었을 뿐더러 강대국끼리의 경쟁으로 인한 지정학적 이슈, 동시에 환경에 대한 중요성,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술 도입으로 과거에 제공했던 성능으로 안 되는 컴퓨팅 환경들까지 계속 나오고 있으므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협력과 인재, 이에스지의 전략적 요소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에스지라는 말을 잘 그 이해하시는 분도 일부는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에서 이해했지만 environment, 환경과 S, social, governance 이런 전략적 요소가 매우 중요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향후 메모리 반도체는 장비, 기술, 자본 싸움인 동시에 지식의 싸움이며 이를 모두 아우르는 것은 결국 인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과거에는 학교에서 육성된 인재를 산업에 투입해서 반도체를 개발하는 형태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정부가 주도해서 산업계와 학계, 협회가 다 같이 각자 가진 힘을 모아서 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이 얘기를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반도체 아카데미를 구축해 운영하는 것처럼 이제는 정말 어느 한쪽의 책임이 아니라 업계 전체가 인재 양성을 위해서 매진해야 되는 시기라고 그 생각한다는 것을 강조를 했는데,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모습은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사진입니다. 어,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이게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여기에 메인에 네 개의 팹이 건설되는 현장, 그리고 이쪽 부분에 각종 지원시설 용지 또는 이택이라든지 아파트 단지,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학과의 입학 설명회도 있었는데 SK하이닉스 전시장 내에 반도체 학과의 입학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에스 측면과 관련해서는 이에스지는 우리 고객들도 불과 이 년 전까지 방향성을 맞추는 수준이었다면 올해는 관련 협약까지 요구하는 단계가 됐다라고 하면서 이제는 기업들도 사명감을 갖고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분야가 됐으며 당, 그 SK하이닉스도 이를 위한 비즈니스 정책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앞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협력과 인재 양성, 이에스지 등 세 가지를 통해서 반도체 그 기술 기반하에 삶의 질과 행복을 높일 수 있는 환경에 대한 새로운 혁신이 있을 것이며, 이런 것들이 왜 반도체가 중요한지, 반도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줄 것이라고 말을 마쳤습니다. SK하이닉스 그 곽노정 사장의 이야기대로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것이며 하루빨리 착공은 시작은 됐지만은 본격적인 이제 착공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SK하이닉스 반도체 사장인 곽노정 사장의 SK하이닉스 용인 클러스터가 가동이 되면은 지금보다 한 차원 높은 상생협력을 계획하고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어, 저에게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SK하이닉스 과연 진행이 될 것이냐? 진행합니다. 공사는 언제 할 것이냐? 공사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투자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하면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투자가 될 것이라를 강력히 강조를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